이게 진짜 공정한 부동산 대출 규제인가요? 정부가 지난 27일부터 수도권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강력히 묶었습니다. 대출 신청 시스템은 준비도 못하고 급하게 막혔고, 은행들은 비대면 주담대 접수를 전면 중단했죠. 이에 실수요자인 청년과 신혼부부들은 급격한 부담에 내몰렸습니다. 하지만 대출 규제를 피하는 외국인, 특히 중국인들은 여전히 규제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해외 대출로 집을 사고 대출 규제와 실거주 의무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국민들은 대출 문턱에 가로막히는데 외국인들은 무풍지대라니 형평성 논란이 불붙는 겁니다. 국민의힘 의원들마저 하루아침에 떨어진 규제에 혼란을 우려하며 보류를 촉구했고, 외국인 부동산 법안은 통과조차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이 상황, 당신이라면 어떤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 공정한 대출 규제인가, 아니면 이중잣대 남발인가? 당신의 선택과 분노를 댓글로 보여주세요.